속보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미디어가 사라졌다 합니다.
뭐 재밌는 거 없나? 응? 어? 꺼졌네? 어이씨, 이거 왜 안 켜져? 어? 아니, 진짜 안 켜지네. 어? 당신도 안 켜지세요?
네.
뭐지? 핸드폰이 왜 이럴까요? 어, 책이 있네? 읽어야지.
50분
어? 책이 사라졌네? 시위를 하고 있었구나. 저도 같이 할까요?
미디어를 돌려내라! 미디어를 돌려내라! 미디어를 돌려내라! 미디어를 돌려내라! 미디어를 돌려내라! 미디어를 돌려내라! 미디어를 돌려내라!
야! 우리도 몰라요! 미디어를 돌려내라! 미디어를! 일어나! 일어나! 학교 가야지! 야, 일어나! 일어나라고! 어? 뭐지, 꿈이었나? 미디어가 사라졌었는데. 악몽이었나?